그 통통이 코끼리가 좀 귀여운 것 같지? 엄마 역시 통통한 게 귀엽죠. 그렇지만 여기 뺑글뺑글 돌아가는 사자도 귀엽다고요. 엄마가 한 손가락. 엄마 뺑글뺑글 돌아가는 사자도 너무 귀여워요. 지우 빨리 가지고 놀고 싶다고요. 저 똥똥이, 똥똥이, <laughs> 그거 뭐야, 갸우뚱. 똥똥이 코끼리랑 똥똥이 코끼리도 보여줘, 지우야. 똥똥이 코끼리 들어주세요. 하! 거꾸로 들었어요. 하! 똥똥이 코끼리 거꾸로 들고 흔들어요. 하! 새 장난감 너무 좋아요. 그건 진짜 뺏어가지고 놀아도 재밌겠다. 이거 하나 새로 떠있다. 지우야, 이거 뭐야? 나무? 나무네. 나무는 별로 안 귀엽다. 뭐 이거 고래나 펭귄 뭐 이런 거. 이런 게 귀엽지. 그치, 지우야? 고래나 펭귄 이런 게 좋은 거 아니겠어? 똥똥이 코끼리라든지 뭐 사자라든지 뭐 그런 거. 그런 게 귀엽지 아무래도. 음, 귀엽다. 마음에 들어. 음, 갖고 싶어.